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새로운 한 주간에 시작하는 월요일 팔월 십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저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읽고 묵상하고 하루의 삶을 말씀 위에 세우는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먼저 이사야 성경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봉독하는 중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사흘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드렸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갈지어다. 해변 주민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는 받은 처녀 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칠십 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칠십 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을 두루다니며 기묘한 곡조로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칠십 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이방 나라 가운데 바로 이스라엘 바로 북쪽에 있는 두로와 시돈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 땅은 지금 레바논이라 불리는 땅으로 그곳에는 많은 백향목들로 인하여 그리고 많은 진귀한 물건들로 인하여 이제 많은 열방들로 하여금 그 두로와 시돈에서 나는 여러 물건들을 참 좋아하는 어떤 이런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찍부터 두로 땅은 바로 무역을 통해서 많은 열방들과 함께 이렇게 왕래하면서 많은 풍요와 부요를 누리던 바로 그와 같은 땅이었습니다. 어느 시대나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물질이 부요하고 풍요로우면 저들의 마음이 교만해지기 쉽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그들이 쌓아놓은 많은 풍요와 물질로 인하여 그들이 마음이 굳어지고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참 이토록 경고를 받고 심판을 자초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의 가치관 가운데 물질주의, 물질 만능주의가 이렇게 가득한 것을 우리는 늘 안타깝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발을 딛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도 어, 그렇지 않고 싶지만 물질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물질과 어떤 세상의 풍요의 어떤 마음을 빼앗기면 결국 하나님을 찾지 않는 영적인 교만함에 빠지고 마는 겁니다. 성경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경고를 하셨지 않습니까? 교만한 자의 집을 헐어버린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복을 주시마 약속해 주신 것을 우리는 수많은 성경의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함께 아침에 잠시 말씀을 묵상하는 사랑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사야 성경을 이렇게 쭉 말씀 묵상해 가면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관심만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세상 나라 이방의 모든 열방들까지 하나님의 어떤 통치와 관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세상의 어떤 여러 가치관들이 있지만 늘 하나님 앞에 우리가 깨어 어, 경성함으로 이 세대의 가치를 따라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말씀대로, 말씀이 일러주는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 옳다, 충성되다, 인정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로 어, 세워져 갈 겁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혹 우리 마음 가운데 두로와 같은 모습이 있지 않나. 어, 세상에 어떤 내가 소유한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것, 그와 같은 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두로처럼 시돈처럼 교만함의 어떤 모습 가운데 놓여있지 않는지를 돌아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며 경배하는 주님만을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은 기도의 제목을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의료진들이, 과학자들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어, 고무 우리 이렇게 흥분시킬 만한 아직까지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많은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는 들려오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어, 개발이 되었다고 하는 이런 이야기는 들려오지 않습니다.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어서 하루속히 많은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사는 이들이 자유롭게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개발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라는 이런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수해를 입은 우리 이웃들이 많은 고통과 아픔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좌절하지 않고 저들이 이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위로함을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은 것은 지난주부터 주일학교 아동부 영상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이 주일학교 아동부 영상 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일학교 모든 아이들의 심령이 더욱더 주의 은혜로 풍성하여지며 말씀의 놀라운 능력이 저들 가운데 임하여 우리 주일학교가 부흥이 되고 우리 모든 아들, 딸들이 말씀 가운데 견고히 잘 굳게 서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이 영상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 김영웅 목사님에게 더욱더 지혜 주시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어서 영상 예배가 더 하나님 앞에 놀랍게 들어지도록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묵상하며 하루의 삶의 경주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일 이사야를 통하여 들려주었던 많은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하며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열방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을 이렇게 열방을 향하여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신 것을 통하여 우리가 똑똑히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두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세상의 많은 가치관 가운데 물질 만능주의, 물질 지상주의를 우리가 추종하며 따라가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귀한 시간을 갖습니다. 두로가 많은 물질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멸망을 자초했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은 모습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높이며 경배함으로 살아가는 겸손한 자들이 되어 어느, 시, 어느 때든지 늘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모든 주의 백성들로 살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주님 앞에 빌고 소원하며 기도하옵기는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 가운데 어느 한 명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는 이가 없도록 성령님 날마다 눈동자같이 돌보시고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늘 강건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맡긴 모든 삶을 충성되이 감당하여 하나님 앞에 늘 잘했다 칭찬 듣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옵소서. 이들 모두의 하나님 가정마다 주의 평안이 넘쳐나게 하시고 직장과 일터에서 날마다 주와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 허락하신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굳게 서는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마다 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